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 일 추천 종목 결과입니다. 예, 전체 스물다섯 개 종목을 추천했고 그 중에 스무 개가 익절됐고요. 어, 다섯 개가 손실이 발생했습니다. 종목이 많아서 어, 그런데 좀 키워보겠습니다. 화면을. 네, 전체 스물다섯 개 추천해서요. 스무 개 수익이 났는데 스무 개 중에는 하나가 어, 사 퍼센트 익절이 아니고 영 점 사 퍼센트 익절이고요. 사 퍼센트 익절이 열아홉 개, 그다음 영 점 사 하나, 나머지는 손실이 되겠습니다. 전체를 합쳐서 스물다섯 개로 나누니까 예, 평균 수익률은 이 점 사사가 됐고요. 누적 수익률은 어, 이 점 사사가 추가돼서 다음 주가 되면 아마 오십 퍼센트는 네, 손실 발생하지 않는 한은 오십 퍼센트는 채울 것 같고요. 돌아가서 보면 뭐 특이할 사항은 없습니다. 어, 그 통상적으로 이제 수익 난 걸 하단에 놓고 그 손실 난 걸 위쪽에 놓는데요. 그걸 왜 그러냐면 추천 종목이 나간 다음에 그 종목 중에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그 추천 종목들이 어, 오후 정도에 한번 봅니다. 보면 사 퍼센트 익절이 나 있는 게 있고 어, 아직 손, 뭐 청산 안 된 것 또는 손실날 게 있는데 어, 이렇게 스물다섯 종목 중에 수익이 난 것은 그 하단으로 보내버리고요. 관리를 위해서. 어, 손실이 된 건 상단으로 올려놓고, 그래서 항상 그 하단이 원래 그 추천 종목 순서에서 그 수익 난 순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리다 보니까 예, 그 처음 추천했을 때의 에, 목, 그 순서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. 어, 어, 사 퍼센트 익절이 먼저 난 것을 하단으로 어, 어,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상단이 손실이 발생한 것이 남게 되는 어, 그런 거고요. 어, 오늘 정리하다 보니까는 차상단에 있는 두 개는 최상단에 있는 것은 사 퍼센트가 안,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놔뒀던 거고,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오늘 지금 확인하면서 보니까 사 퍼센트가 넘었네요. 그래서 위에서 내리지 않아서 어, 저 위에 있는 게 되겠습니다. 어, 이번 주에도 큰, 어, 뭐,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고요. 어, 추천 결과는 이렇게 됐다고 어, 말씀을 드리고, 조금 있다가, 아, 요거 이어서 그 다음 주도 추천 종목을 선정할 텐데, 그 대체거래소가 발-, 어, 생기면서 조금 변경된 사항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은, 어, 추천 종목, 다음 주 추천 종목 말씀드리면서 같이 한번 말씀해 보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